여러분 반갑습니다. 김주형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중고차 매매와 관련된 재미있는 사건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개인이 중고차를 살 때 어떻습니까? 최대한 믿을 수 있는 업체로부터 꼼꼼하게 확인을 한 다음에 중고차를 사려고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? 오늘 제가 설명드릴 사건은 어떤 거냐면, 오히려 이렇게 중고차 매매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에게 개인이 차를 매도를 했는데 그 차량에 문제가 있었던 사건입니다. A라는 업체가 있었는데 이 A라는 업체는 중고자동차 매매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이고요. 이 B라는 사람 자체는 중고자동차 매매업에 종사를 하는 개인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중고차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아는 두 명이 관련된 사건인 것이죠. 이 A라는 업체가 B로부터 중고차를 매수했는데 계기판상의 주행거리가 약 7만 킬로로 나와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7만 킬로라는 주행거리를 보고 약 4천만 원에 이 자동차를 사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업체는 이 자동차를 다른 사람한테 팔아서 수익을 남겼겠죠. 그런데 이 최후에 매수한 이 사람이 자동차를 쭉 주행하고 다니니까 이상하게 계속 잔고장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마지막에는 성능 검사를 맡겼는데 그 성능 검사를 맡겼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. 주행거리가 계기판에 있는 7만 킬로가 아니라 약 15만 킬로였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최종적인 소비자는 나를 속였다 해서 노발대발한 것이고, 이 중고자동차를 판 A한테 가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더니 A는 순순히 그럼 제가 환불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A는 소비자에게 환불을 해준 상황이었어요. 환불을 해주고 난 A는 누구에게 책임을 묻고 싶겠습니까? 당연히 자신에게 주행거리가 조작된 차를 판매한 이 B라는 개인에게 책임을 묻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A가 B한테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고 했더니 B가 나 몰라라 하는 거예요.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A라는 업체가 B라는 개인을 상대로 민사상 소송을 제기하게 된 겁니다. A라는 업체는 민사소송에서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주장을 했습니다. 첫 번째, 이 자동차 자체는 주행거리 7만 킬로가 아니라 15만 킬로니까 일종의 하자가 있는 물건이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. 그러니까 하자담보 책임을 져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. 두 번째 주장은 주행거리 7만 킬로짜리 차량을 나한테 넘기기로 했는데 실제로는 15만 킬로짜리를 넘겼으니까 이건 채무 불이행이다 라고 주장을 했고요. 마지막 세 번째로 차량의 주행거리 자체는 그 차량을 구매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매우 중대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내가 착오에 의해서 잘못 구매한 것이니까 착오 취소를 하겠다. 그러니까 차량은 다시 받아가고 나한테 매매대금을 돌려달라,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. 여기에 대해서 피고는 뭐라고 다투었냐면, 첫 번째로 주행거리가 차이 나는 것은 하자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다퉜고요. 두 번째로 채무 불이행 책임을 다투는데 나는 그 차를 당신에게 이미 다 넘겨줬지 않느냐. 그 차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차지 다른 차로 대체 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, 즉 특정물이기 때문에 나는 그 차를 넘겨준 이상 채무 불이행 책임은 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고, 마지막에 세 번째로 이건 중대한 내용에 대한 착오도 아니기 때문에 취소할 수 없다라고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 다 다퉜던 겁니다. 법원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했냐면, 하자담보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그 하자 있음을 알지 못한 데에 대한 나의 과실이 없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으로 중고자동차 매매업을 하는 회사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하자라 하더라도 그 하자를 알지 못한 데에 대한 과실이 있으니까 하자담보 책임을 물을 수 없다라고 봤고요. 채무 불이행 책임과 관련해서도 이 자동차는 특정물이기 때문에 이 특정물의 소유권이 이전되었으니까 채무 불이행 책임은 아니라고 봤습니다. 하지만 법원에서는 원고가 주장했던 마지막 주장에 대해서 긍정을 해줬는데요. 그게 바로 뭐냐면, 자동차의 주행거리라는 것은 자동차를 살지 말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대한 요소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자동차의 주행거리가 15만 킬로 대 7만 킬로로 이미 2배 이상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? 이 정도 되었다고 한다면 그런 자동차를 그 가격에 살 리는 없었기 때문에 계약 내용에 있어서 중요 부분의 착오를 이유로 해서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보았고, 그래서 결국 법원은 최초에 차를 팔았던 B가 이 업체 A로부터 자동차를 넘겨받음과 동시에 돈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내린 것이죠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례는 이른바 꾼 대 꾼의 대결 아니겠습니까? 중고 자동차 매매업을 하는 회사, 그리고 중고 자동차 매매업에 종사하는 사람, 이 업체와 개인이 싸워서 결국은 이 업체가 승리한 사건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일반적인 계약을 체결하실 때 내가 그 중요 부분에 착오를 일으켜서 잘못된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한다면 착오로 인한 취소를 한번 주장해 보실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왜 오늘 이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냐면, 이 중요 부분에 대한 착오를 이유로 취소하는 것이 실무적으로 인정되는 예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오늘 사례에서는 자동차의 주행거리라는 것을 이 계약의 중요한 내용으로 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취소가 가능하다고 봤지만, 대부분의 계약들은 중요 부분의 착오로 잘 판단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취소로 해서 계약을 돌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계약이든지 체결을 하기 전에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다른 요소들을 더 확인해야 될 것은 없는지 전문가의 조언도 구하고 해서 절대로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으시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도 여러분들께 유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변호사 김주형TV의 김주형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